조철휘의 기업 실적 시리즈 72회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유통물류 글로벌 전문가 조철휘 박사입니다. 자, 72회 방송은요, 요즘 신선식품 중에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대표적으로 마켓컬리, 쓱닷컴 이어서 지금 오아시스 마켓인데요. 아마 2022년 내년도 주식 상장 IPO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으로서 온라인, 오프라인을 융합해서 지금 매출 대비 영업이익은 지금 흑자를 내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오아시스 마켓 매출, IPO 주식 상장, 투자 유치 사항, 기업 가치 관련된 비즈니스 해서 종합적으로 한번 좀 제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아시스 마켓은 언제부터 사업을 시작했을까요? 한번 좀 살펴봅니다. 2011년에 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우리생협 출신들이 모여갖고요, 오프라인 마트 사업을 시작하였고요. 2018년도에 이제 새벽 배송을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온라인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2021년 올해 매장을 오프라인 매장, 기존에 갖고 있던 거점을 확대해 갖고요, 50여 개까지 지금 늘리고 있고요. 또 효율적인 재고관리, 매장에서 주문받고 매장에서 출고하는 주문관리로서 지금 진행 중에 있으며, 또 20여 명의 상품 바이어들이 생산지하고 직접 연결돼서 생산지를 발굴해서 직배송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에는 없는 가격 오아시스 마켓 캐치플레이어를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지금 2022년 아마 하반기 정도 IPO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고요. 새벽 배송으로 급성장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2018년 10월에 새벽 배송 시작 진출해서요. 지금 올해 2021년 11월부터 위드 코로나 시대가 지금 단계적으로 일상이 회복되고 있고, 이미 2년 동안에 on-demand 시대의 집 앞 배송이 거의 보급되고 보편화되고 있어서요. 지금 오프라인 사업과 온라인의 융합형으로 비즈니스를 지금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목표점 내년 2022년에는 한 100개 점포까지 확대할 계획에 있어서 사업 다각화 진행 중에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마켓컬리도 얘기했지만은 식품을 중심으로 해서 카테고리를 구성했던 기업들도 지금 장르, 카테고리를 확산하다 보면요, 점점 비식품 상품 판매를 갖다가 지금 도입해서 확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충성 고객, 고정 고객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올해 10월부터는 렌탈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안마기계, 주방가전, 생활가전 등이요. 폭넓게 다양한 쪽으로 지금 상품 라인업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매출 규모는 어느 정도 지금 있을까요? 자, 기본적으로 지금 2018년 사업을 시작할 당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상황을 보면요. 2018년에는 큰 매출 규모가 없다가 2019년 1424억, 그 다음 영업이익은 9억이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작년 2386억의 영업이익, 97억 원의 영업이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2021년에는 한 4천억 원 이상 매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특이한 점은 영업 손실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경쟁기업 관련해서 지금 기업들 보면요. 그 중에 우선 자, 마켓컬리입니다. 작년에 9,531억 매출에 1,134억 영업 손실. 올해는 매출 한 2배 정도 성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2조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슥닷컴입니다. 내년에 슥닷컴도 지금 상장한다고 그러고요. 2020년 매출 1조 2,941억에 469억 손실입니다. 그래서 오아시스는 여기에 비하면은 매출 규모는 적지만은 영업이익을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유일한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새벽 배송 기업 중에 하나로서요. 이 기업이 어느 쪽으로 지금 <clears throat> 내년에 상장할지 한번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올해 6월부터 NH투자증권하고요. 이제 IPO 진행을 위해서 한국투자증권과 주관사로 선임해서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28일 주관사들로부터 각각 50억 원씩 투자를 받아서 총 100억 원 규모 투자를 유치했고요. 그래서 이 상황은 여러분들이 뭐 1조 원 이상 기업 가치를 받으면 이걸 유니콘 기업이라고 그래서 유니콘 기업 같은 경우는 한국의 코스피, 이전에는 이제 코스닥에만 상장했는데요. 작년에는 코스피에도 상장할 수 있는 조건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4월부터 아마 투자 유치한 걸 보니까요. 한국파트너스 26억 원 투자 유치, 카오 인베스트먼트 50억, 머스트 벤처스 및 코너스톤, 펜타스톤 PEF 150억 원, 유니슨 캐피탈 500억 원 등 다수의 투자를 유치해갖고 지금 총 누적 926억 원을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그리고 오아시스의 모회사인 상장사 지어소프트 투자액 포함하면요. 총 투자액은 1126억 원에 이루고 있습니다. 이미 시장 규모에서는 마켓컬리라든가 이런 경쟁 기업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마켓 쉐어는 한 20% 정도까지 적은 편이지만요. 그리고 이제 온라인의 회원수, 마켓컬리가 한 약 900만 명 차지하는 거에 비하면은 한 100만 명 안팎, 그래서 한 10분의 1 수준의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요. 앞으로 안정적으로 오프라인 점포를 확대하면서 이 점포가 재고 점포면서 delivery, last mile 배송 점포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fulfillment center 기능도 갖출 수 있겠죠. 이 기능을 할 수 있는 점포로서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목하는 기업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보통 우리가 이제 기업 가치 할 때 표준점으로 마켓컬리가 매출이 1조 원 매출이 한 2.5조 원의 기업 가치를 받았다고 하고 있어서 아마 올해 마켓컬리가 2조 원 매출 2배 성장하면요, 한 5조 원 정도 규모 지금 기업 가치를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아시스 마켓은 매출 영업이익 흑자를 내지만요, 아직까지 올해 4천억 원 이상 될 걸로 예상해서요, 기업 가치는 1조 원 정도 이상 예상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이제 요즘 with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쇼핑의 편리함 또는 단계적인 일상 회복을 예상해 갖고요. 또 우리나라 이제 HMR 가정간편식 시대에 그리고 관련된 걸 한번 쭉 보니까 저도 이제 오아시스하고 관련된 신선식품들 쭉 보니까 최근에는 상품 카테고리 라인업들이 식품 중심에서 비식품, 다양한 상품 영역, 국내, 해외 상품들을 런칭해 갖고요. 물론 이제 오프라인 매장에는 바이어들의 역할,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지금 어느 정도 상품 라인업을 구성해서 팔리는 상품 중심으로, 안 팔리는 상품은 어떻게 재고를 갖고 있지 않게 지금 처분하냐 아니면 활용하냐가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업이 IPO를 주식을 상장하면 지금 오아시스 마켓도요, 이 상장한 주식 상장한 자금을 물류 인프라, 최근에는 뭐 ICT 인프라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물류 인프라 거점 정비부터 딜리버리 서비스부터 해서 원스톱 서비스를 갖다가 신속, 정확, 안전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야 고객 관리나 고객의 충성 고객도 높아지고 상품도 계속 지금 팔리겠죠. 그래서 물류 인프라 또는 정보기술의 IT에 확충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오아시스 마켓의 강점은 온라인에서 상품을 팔아서 온라인에서 상품이 재고가 있는 상품은 전국에 있는 약 50여 개 있는 오프라인 점포에서 또 상품을 갖다가 재고 아니면은 판매를 소진한다는 게 큰 강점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들어서 신선식품의 시대, 우리가 말하는 뭐 cold chain, fresh 배송, HMR 관련된 상품 기업들은 계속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할 걸로 보고요. 여기에서 지금 이 기업들이 자신의 강점을 가지고서 어느 정도 on-demand 시대에 고객한테 다가가서 고객에게 계속 지속 가능한 상품 판매를 유지할지 이 부분이 주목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K 유니콘 거래소 유치는 이미 마켓컬리가 진행한다고 내년 상반기 목표로 했고요. 그래서 지금 오아시스 마켓 아마 올해 4천억 이상 매출이면 내년에는 한 50% 성장하더라도 6천억 정도 이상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탄한 재무구조 검토 중이라 기업은 확장하려면 그만큼 많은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아시스 마켓 여기에 중점적으로 계속 진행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조철휘의 기업 실적 72회 방송은요, 신선식품 중에 주목받고 있는 기업 중 하나 오아시스 마켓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